안녕하세요. 신장개업의 부식입니다.
김 사장입니다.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남천동, 네, 여기는 남천동에 위치한 다키라는 디저트 카페입니다.
딱 남천이 보이네. 다키
드디어 리뉴얼 오픈을 해서 저희가 찾아뵙게 됐습니다.
리뉴얼 오픈. 또 한참 많았는데 손님 빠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여태까지
네, 지금이 오후 딱 3시 25분인데 아침부터 점심까지 지금 장난 아니었습니다.
꽉 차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 기다렸다.
네.
그리고 또 한 명 더 불렀지.
네.
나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가 성주환입니다.
<laughs> 그러면 안에 어떻게 바뀌었는지 처음 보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고, 그리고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잖아 사람들이.
여기는 남천동 학원가라고 하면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거고, 남천역에서 걸어서 한 2, 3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원래 휘낭시에랑 마카롱을 파는 곳이었는데 이번에 리뉴얼하면서 브런치까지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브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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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런치.
네.
메뉴가 그러면 다키 브런치면 새우, 베이컨, 소세지, 해시 브라운, 베이직 브런치면 베이컨 후라이.
제가 다 좋아하는 것들만 있네요. 약간 네, 보기만 해도 <laughs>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우리 또 육식파다 아이가. 행복하다 지금 갑자기.
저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아직
안녕하세요. 본업으로 복귀했습니다.
프로페셔널한데요, 지금 모습이.
프로페셔널 합니까?
프로페셔널해 보이나요?
아니요. <laughs> 까만색 옷 안 입으니까 좀 이상한데.
이제 좀 밝게 있으려고 매장에 어울리게.
매장이 억수로 밝아졌다.
네.
원래 약간 다크 다크 다키였잖아.
네. 원래 다키가 다크랑 카키색 줄임말인데 그거를 좀 벗어나서 밝게 꾸몄습니다.
혹시 여기 메뉴 중에 브런치는 이제 새로 하는 거고, 이 DDP plate가 뭐예요?
네. 네.
다키 플레이트?
다키 디저트 플레이트인데 저희가 우선 휘낭시에랑 스콘, 구운 과자 전부 다 직접 만드는데 휘낭시에 반응이 좋아서 과일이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수제 salted 잼이랑 같이 플레이팅해서 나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늘 밥을 안 먹은 상태야. 뭘 시키면 되지? 일단 난 다키 브런치 시킬 거고, 베이직 브런치 시킬 거고.
네, 다키 브런치. 네.
그리고 이거 DDP 다키 플레이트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샌드위치는 여기 햄치즈가 맛있긴 하거든요.
네.
기본인데 사실 요것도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우리는 가면 햄치즈의 그 샌드위치.
네.
햄치즈 에그 샌드위치, 햄치즈에 그 샌드위치, <laughs> 햄치즈 에그 샌드위치랑 네.
그 샌드위치. <laughs> 나는 핫치킨, 게살 어니언.
핫치킨.
3개 주세요.
네.
그리고 마실 거 뭐 드실 겁니까?
우리 다 먹고 갈 거다. 맛이. 남자는 얼어 죽어도 아이스인데 어이죽한데 아이스.
뭔가 좀 특별한 음료가 있을까요?
시그니처 메뉴 설명드리면 다키 슈페너라고 피스타치오 베이스 음료가 밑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커피샷 위에 슈페너 크림이 올라갑니다.
오, 그러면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킬게요.
네, 설명은 다 드렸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그렇죠.
그럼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다키 슈페너 두 잔 먹겠습니다.
그렇지.
네.
오늘 잠 안 자겠다는 강한 의지지.
그리고 여기에 아이스티가 진짜 맛있거든요.
아이스 가자.
네.
아이스티도 두 잔 주세요, 두 잔.
두 잔 드리겠습니다.
마카롱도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은 여기 좀 특이한 게 민초파를 위해서 민트 초코가 있네요.
아, 싫어.
저는 일단 요거 하나 한번 먹어볼게요.
네.
민트 초코 하나랑 기본이 뭐 있을까요?
제가 추천해드리면 우선 제일 잘 나가는 거는 salted caramel 제일 잘 나가고요.
오케이.
그리고 잼 라인은 두 가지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라즈베리랑 유자 레몬.
라즈베리.
네.
대표님도 하나 고르십시오.
저는 유자 레몬이요.
네.
나머지는 알아서. 야, 맨날 게스트로 나와가지고 딴 가게 땡초만 맛있다고 하다가.
마카롱
<laughs>
전부 다 제가 직접 만듭니다.
수제로.
네.
와.
꼬끄랑 필링 전부 다 수제로 만들고 잼 들어가는 마카롱들은 잼도 직접 과일을 끓여서 잼으로 만듭니다. 맛있게 드셔주세요.
알았습니다.
네.
네. 요, 오. 이건 맛이 없는 조합이면 반칙이지.
맛없으면 샷다 내려야죠.
예. 이거 맛없으면 샷다 내리면 되나?
네, 맛있습니다.
곧 있으면 문 닫힌 모습. 메뉴 설명만 해줘.
이게 다키 브런치라고 메인 브런치입니다. 이제 통밀빵에 소세지, 베이컨, 새우가 메인으로 들어가고요. 사이드에 이제 샐러드는 드시고 싶으면 한 번 더 리필해서 드리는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시금치를 저희가 비법으로 좀 볶아서 빵 위에 올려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느타리 버섯이랑 해시 브라운 들어가고요. 베이직은 1인 혼자 오신 분들이 이제 주문하시는 메뉴인데 깔끔하게 드실 수 있게 통밀빵에 베이컨 위주로 해서 여기 딸기잼이 나가야 되는데 안 나왔네요.
일단,
딸기잼 하나 같이 챙겨드리고 다키 디저트 플레이트,
요거는
동대문 디자인
<laughs> 그다음에 얘네들은
플라자.
게살 onion, hot chicken tender, 햄치즈 에그 샌드위치.
게살. 그다음에 이거 요렇게 마카롱.
네.
우리 밤새도록 만드는.
네. 맛있게 먹는 방법. 마카롱을 손으로 눌렀을 때 겉에 꼬끄 부분이 부드럽게 눌러지면 그때가 가장 쫀득하고 맛있습니다. 약간 네.
이것도 꿀팁이네요.
네. <clears throat> 저거 음료는 시그니처 다키 슈페너입니다.
먹어보자. 술은 없지만. 짠. 빵을 하나 갖다 놓고, 그다음에 내가 올리고 싶으면 올리면 되잖아.
앞접시 드려야 돼. 앞접시 그걸로 줄까?
그렇죠.
아니다. 작은 거 드려야겠다.
내가 참 한국적인 느낌으로 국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거 그닥 즐기지 않는다는 사실은 우리 김 사장이 제일 잘 알거든.
알죠.
그렇지만 시금치 아까 시그니처 요거 요렇게 이 정도만. 자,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씨, 이거 예술이다. 진짜 이거 예술이다. 뭐지? 외국 나갔을 때 청경채랑 모닝글로리 먹는 느낌 있지?
네.
야, 예술이다. 김 사장, 한번 잡숴봐.
냄새가. 소스가 일단
내가 뭔 말인지 알겠지?
네, 맛있네요. 여기 소세지가 조금 많이 비싼 걸 쓴다 하더라고요.
절단면 보면 알잖아, 소시지 비싼 거 안 쓴 거는.
이게 사장님께서 돼지고기 함량이 많다고 하시는데 얼마나 싸구려가 아닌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비엔나 소시지 절단하면 맨들맨들하고 일자로 칼같이 뽑히는데 오돌토돌 하잖아.
맛있네요.
<laughs> 뭐 포장 없이 말하는 거 보면 진짜 담백하게 맛있는 거네.
진짜 뭐가 튀는 맛도 없고 딱 좋습니다.
이걸 하려고 이제 이거 확장 공사를 한 거니까.
계란을 또 한번 올려줘야 되죠.
난 참고로 반숙 별로 안 좋아한다. 완숙파라서.
저는 다 좋아합니다. 저 요렇게만 해서 먹어볼게요.
야.
한 쌈. 브런치에는 확실히 요거 있죠, 요거.
콩.
요게 맛있긴 한데 시금치 양념된까지 있으니까 와, 좋네요.
진짜 시금치 끝내준다.
시금치가 리필이 됐으면 좋겠네.
93,000 인플루언서는 어떻게 먹느냐 보자.
저는 DDP를 먹겠습니다.
아, 또 여기 원래 휘낭시에 예술이잖아.
깔끔하게 먹겠습니다.
여기 휘낭시에가 진짜 맛있거든요.
알지.
휘낭시에가 진짜 부드럽고요. 아이스크림이 조합이 좋아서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딱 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
사실 영상을 더 찍고 싶은데 배고파서 안 되겠다.
네.
먹자.
이 게살이 맛있네.
난 새로 나온 거 먹어봐야지. 오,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치킨 텐더.
약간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은 못 먹겠는데,
아, 이게 약간 스파이시가 붙었나요?
내 맛이다. 우리 대단하다.
아, 맛있네요.
답이 없다. 마지막 계란 반 개 형 입으로 아.
이거를 저는
갓도기.
딸기잼에 싸가지고 짜투리들, 또 짜투리 친구들까지 먹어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거 한 끼 먹으면 진짜 든든할 것 같아요.
와, 근데 지금도 난 든든해.
근데 가격이 한 끼 먹고 든든 안 하면 안 될 가격이긴 한데 브런치니까 조금 배가 안 부를 줄 알았거든요. 와, 든든합니다.
야, 우리도 근데 진짜 대단한 게 답이 없다.
야, 이게 가당키나 하나? 우리 여기 다키 어차피 남천동 사랑방으로 유명한 데잖아.
그렇죠.
총평을 하면서 재방문 의사를 물어본다면,
일단 디저트 메뉴가 많잖아요. 많기 때문에 휘낭시에 먹으러 왔다가 마카롱 먹으러 왔다가 이제는 브런치까지 즐기다가 또 어느 날은 오늘은 그냥 테이크아웃해서 집에 가져갈래 할 수도 있거든요. 그만큼 먹을 게 많은데 솔직히 말하면은 다 괜찮습니다.
다시 오겠다는 뜻이지?
다시 오죠. 그리고 저는 뭐 매일같이 여기를 지나기 때문에 맛없으면은 여기 리뉴얼 할 때 말렸죠. 가지 말라고. 근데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많이 즐겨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말만 믿지 말고 현실적인 맛 평가해주고 피드백 해주는 게 더 고마운 줄 알가?
맞아요. 그리고 디저트 요즘에 너무 많고 구움 과자 전문점도 너무 많지만 이렇게 좀 큰 공간에서 홀을 활용해서 하는 데는 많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주차도 한 두세 대는 충분하게 할 수 있으니까 애기들 등원시키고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브런치 딱 먹으면서 커피 한잔 하고 가끔 샌드위치 또 포장해서 가시고 마카롱 휘낭시에 포장해서 또 선물 주기도 너무 좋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다음에 오셔가지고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마카롱 선물을 많이 하거든요. 브런치 출시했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맛있습니다. 저는 다른 동네 사람인데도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먹을 것 같습니다. 마카롱 선물, 뭐 휘낭시에 선물, 샌드위치 싸가지고 어디 놀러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기분 좋게.
네.
사실 나는 당신 둘이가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긴 말 안 하고 이걸로 설명이 된다고 생각해. 이게 다 먹겠나 생각했는데, 무튼 오늘 신장개업은 남천동에 위치한 다키라는 카페 리뉴얼 오픈을 맞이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식이었습니다.
김 사장이었습니다.
오늘이었습니다.
와, 오늘 김 사장 살아.
저는 오늘 오픈 기념해서 제가 현금을 가지고 왔거든요.
돈 많이 벌라고.
오늘 얼마입니까?
오늘 전부 다 하셔서 할인 없이 네, 83,200원입니다.
할인 없이 해야죠. 또 오픈이니까 또.
전부 다 해서.
카페 세 개 맞아요.
카페에서 이게 맞나 이 금액이?
거의 전 메뉴 다 드셔서 조금 할인해서 10만 원 받겠습니다. 그럼.
오,
5만 원짜리 두 장이 보이네요.
알겠습니다.
대성하십시오.
감사합니다.